정원 관리, 이제 걱정 말고 스타일리시하게. 정원 관리가 힘드셨나요? 무겁고 불편한 잔디 깎는 기계에 지쳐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리고 매번 배터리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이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원케이에프와이에프디의 무선 잔디 깎는 기계가 여러분의 고민을 싹 해결해드립니다. 마키타 십팔 볼트 배터리와 호환되며 다양한 리튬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어 충전 스트레스에서 해방됩니다. 길이 조절 가능한 커터와 여러 종류의 블레이드로 다양한 정원 작업에 능수능란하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무거운 장비에서 벗어나세요. 원케이에프와이에프디 무선 잔디 깎는 기계와 함께 편안하고 즐거운 정원 시간을 만끽하십시오. 경이로운 효율성, 스마트한 잔디 관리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정원 관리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드셨나요? 무겁고 복잡한 장비 사용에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ONEVAN 구 인치 브러시리스 전기 잔디 깎는 기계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사천 와트 출력과 삼만 육천 알피엠의 속도로 번개처럼 빠른 잔디 관리를 실현합니다. 무선 디자인으로 이동이 자유롭고 다양한 배터리와 호환되어 더욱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전 가능한 손잡이와 측면 바퀴는 편리함을 극대화하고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는 섬세한 잔디 예초를 완벽하게 도와줍니다. 지금 ONEVAN 전기 잔디 깎는 기계로 손쉽게 아름다운 정원을 유지하세요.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자유로운 작업, 천육백 와트 충전식 잔디 트리머와 함께하세요. 혹시나 잔디 정리가 번거롭거나 힘들어서 포기한 적 있으신가요? 무겁고 이동이 불편한 트리머 때문에 스트레스를 느끼셨나요? 이제 정원 가꾸기의 혁신을 가져다줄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천육백 와트 모터와 이만 천 알피엠 속도로 잔디를 완벽하게 다듬어줍니다. 무선 사용이 가능해 어디서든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고 마키타 이십일 볼트 배터리 덕분에 넓은 지역의 잔디도 문제없습니다. 이제 무거운 장비의 부담에서 벗어나세요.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쉽게 이동 가능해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여드립니다. 이제 천육백 와트 충전식 잔디 트리머로 정원일을 더 쉽고 즐겁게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